질문에 답하는 사카모토 류이치, 부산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는 사카모토 류이치 음악감독이 6일 오후 부산 해운대구 그랜드호텔에서 열린 영화 안녕, 티라노, 영원히, 함께 기자회견에서 질문에 답하고 있다. 2018년 10월 6일 scape@yna.co.kr 부산는 연합뉴스, 김승욱 기자는 심각한 실사영화 음악보다 애니메이션 음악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어린이와 부모가 함께 보는 만큼 폭넓은 연령층이 이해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골든 글로브상과 그래미 어워드, 아카데미 음악상을 모두 받은 최초의 아시아인인 영화 음악의 거장 사카모토 류이치, 벤 벤롱 이가 제23회 부산국제영화제 참석차 부산을 방문했다. 그는 지난 5일 부산영화제 오픈시네마를 통해 최초로 상영된 안녕, 티라노, 영원히, 함께, 이하 안녕, 티라노의 음악감독을 맡았다. 6일 해운대 그랜드호텔 스카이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사카모토 류이치는 애니메이션 음악은 높은 허들이라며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음악은 피해왔는데 이번에는 피하지 못하고 말았다. 고 말했다. 안녕, 티라노는 일본 동화작가 미야니시 다스야의 그림책 티라노사 우루스 시리즈를 스크린으로 옮긴 한중일 합작 애니메이션이다. 지난 2010년 개봉한 고 녀석 만나겠다와 2014년 개봉한 고 녀석 만나겠다 이 함께라서 행복해 의 뒤를 잇는 속편이기도 하다. 덩치는 크지만 상처를 간직한 공룡 티라노와 부모를 잃은 아기 공룡 푸논이 함께 지상낙원을 찾아 나서는 이야기를 담았다. 답변하다 웃는 사카모토 류이치, 부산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는 6일 오후 부산 해운대구 그랜드호텔에서 열린 영화 안녕, 티라노, 영원히, 함께 기자회견에서 사카모토 류이치 음악감독이 질문에 답하고 있다. 오른쪽부터 에구치 마리스케 작화감독, 사카모토 류이치, 시즈노 고분 감독. 2018년 10월 6일 scape@yna.co.kr 전날 안녕, 티라노의 첫 상영은 부산 전역이 태풍, 홍레이의 영향권에 든 가운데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진행돼 상영 내내 비바람이 들이쳤다. 사카모토 류이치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작품 속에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장면이 많은데 실제로도 비바람이 들이쳤다 며 영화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됐다.
아주 재미있는 경험을 했다. 고 농담을 건넸다. 그는 재미있는 작품이면 실사영화든 애니메이션이든 가리지 않고 보는 편이라며 한중 1, 3국이 공동제작을 한다는 점이 매력적이었고 참가할 의의가 있겠다고 생각했다. 고 말했다. 또 어린 시절부터 설환 아톰을 보고 자란 세대이고 아톰 감독인 데스카 오사무 선생님을 존경했다. 며 데스카 프로덕션에서 제의가 들어와 굉장히 기쁘게 받아들였다. 고 덧붙였다. 이번 작업을 총괄 기획한 강상욱 프로듀서는 제작자나 스태프에게는 국적이 있지만 영화에는 국적이 없다고 생각한다. 며 재미있고 고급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 세계 최대 애니메이션 강국인 일본과의 협업을 떠올렸다. 고 말했다. 기념 촬영하는 안녕, 티라노 감독들과 프로듀서, 부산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는 6일 오후 부산 해운대구 그랜드호텔에서 열린 영화 안녕, 티라노, 영원히 함께 기자회견을 마치고 강상욱 총괄 프로듀서, 왼쪽부터 사카모토 류이치 음악감독, 시즈노 고분 감독, 에구치 마리스케 작화감독이 포즈를 취하고 있다. 2018년 10월 6일 scap@yna.co.kr 이어 이 애니메이션의 음악감독을 부탁할 분으로 사카모토 류이치 선생님만 떠올랐다. 며 데스카 프로덕션의 시미즈 요시히로 대표에게 제 의견을 말씀드렸더니 정말로 사카모토 선생님에게 부탁해줬다. 운이 좋아서 이런 작품을 만들게 된 것 같다. 고 덧붙였다. 사카모토 류이치는 이번이 첫 부산 방문이다. 부산을 방문한 소감을 묻자 그는 이렇게 큰 도시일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며 정말 근대적으로 발전한 도시라는 것에 놀랐고 부산영화제의 레드카펫 길이가 긴 것에 또 한 번 놀랐다. 고 말했다. 이어 한국 영화를 좋아해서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인데 영화에서 본 배우들이 개막식에서 저와 같은 열에 있는 것을 보고 가슴이 두근거렸다. 며 다만 정말 좋아하는 김태리 씨가 오지 않은 것이 무척 안타깝다. 고 덧붙였다. 그는 이날 기자회견 종료 후 같은 자리에서 핸드프린팅 행사에 참여했다. 핸드프린팅하는 사카모토 류이치, 부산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는 부산국제영화제에 참석한 음악가 사카모토 류이치가 6일 오후 부산 해운대구 그랜드호텔에서 열린 핸드프린팅 행사에서 손바닥본을 뜨고 있다. 왼쪽은 전양준 집행위원장, 정, 2018년 10월 6일 scap@yna.co krkindsan@yna.co.kr 2018년 10월 6일 18시 39분 송고.